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어... 탱커
위도 있다.
어, 픽하세요. 화장실 갔다 왔어요. 픽하세요, 픽하세요.
아, 화장실 갔다
픽픽.
아, 아니 아니.
빨리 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세요. 아무것도 하셔도 되는데.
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상대도 윈스턴이다.
윈디다, 윈디, 윈디 솜브라, 솜브라.
루시오. 끝났는데?
루시오 들어왔어요.
루시오 해킹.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어, 얘 근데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안 된다.
디바이킹.
위도우 원맨쇼의 느낌이 나는데? 거점에 솜브라?
아니, 쟤 약간 좀 이상한데? 나 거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어, 뭐야 쟤? 싹 다 개피.
이마 할게요.
케어 존나 하네.
핵일
안 되겠다.
내가 더 해줄게.
상대 위도우 핵이라고?
아니 아니 모르겠어요.
잠겨있네.
위도우 왼쪽.
솜브라 내 쪽 같고.
케어 너무 많은데? 쟤네 이거만 케어.
어, 메르시
디바이킹. 이거 이엠피로 한번
위도우 뭐야? 방금 이걸 뚝배기 깠다고?
야, 쟤네 뭐야?
나 위도우밖에 못 보는데 이러면?
지약.
할 게 없다.
윈스턴 개피, 윈스턴.
아, 뭐야?
이 정도는 약과야.
맞죠, 맞죠?
없죠, 없죠. 위도우 여기 있다. 위도우랑 메르시 뒤에 방에 방에. 메르시만 잡자. 메르시 먼저 잡자.
나이스. 안 돼요? 안 보여?
저 있어요.
맞는 속도가 심상치 않아.
너무 안 돼, 방금. 거?
얼굴 보이자마자 또드려 맞는.
어, 뭐야,
아니, 거의 구십, 거의 바닥 밑에 있었는데.
가벼운 부상이 넌 무사할 거야.
들어오겠다.
어, 야, 위도우 진짜 뭐야, 이상해.
궁극기가 준비됐다.
위도우를 먼저 잡자 그냥. 뒤에 라인 그냥 알아서 버텨야 돼요.
빼야 돼, 빼야 돼요.
저 위도우 소리 내는 거 할 수가 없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위도우 지하.
뽕님 말해주세요.
힐 좀, 솜브라 힐 좀, 솜브라 힐 좀.
저 물려요. 어, 미안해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저 루시, 루시, 루시.
가나? 겐지 가나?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디바이팅.
미안해 겐지. 어, 졸라 기다렸는데.
뒤는 나한테 맡겨.
메카 가동.
위도우 빠지고 겐지로 바뀌었다 쟤네.
메카 있죠? 아, 아 또
한 칸밖에 안 먹혔네. 우리 잘 막는데?
아, 개핀데.
아, 어, 괜찮다. 할만하다.
넌 내가 지킨다.
쟤네도 메르시지 어차피. 어 쟤네는 수비궁인데 근데.
아마 비트 있을 거예요, 쟤네.
우리 괜찮아. 이번에 이엠피 있음. 뭐야 얘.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하하 졸기님 너무 귀여워.
겐지 개피.
갈게요.
나이스.
루시오 개피.
이거 해봤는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피, 겐지 피.
여기 우리 여기 거점 오 저기
전투는 계속됩니다.
넌 내가 지킨다.
우리 아나 혼자 두고 막.
아.
<laughs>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얘네 아마 비트 있고 용검 있고.
메르시 빠졌다. 아나 아나루시오. 아나루시오.
쟤네 또 아나 루시야? 아,
근데 이번 공 던지고 올 것 같은데.
다시 교전에 돌입.
아 저 뽕개 뽕개 하면 안 돼. 저 겐지 이름 아니에요.
아 좋겠다.
아 뭐야 왜 터져 이거.
아 우리 우리 겐지.
비비는 것만 되거든.
윈스턴 재웠는데.
비빌 수만 있어. 어?
우리 왼쪽에.
도망다녀.
아 어떻게 여기 못 나가.
<laughs> 무서운가 봐.
일단 선물할게.
당신이 필요합니다.
할 수가 없다.
영웅 죽지 않아요.
거점 나간다. 나이스 둠피. 어, 어, 거점.
어?
아,
아씨 한 바퀴 돌렸는데.
너무 올라가 있다.
해킹 당해가지고.
점수 영 대
그런 건데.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떻게 할까요?
방금처럼 고.
방금처럼?
네.
아이고 열심히 했는데 윈스턴이 나 쫓아다녀요.
<laughs>
똥치 맛이지.
그러게요.
어, 비슷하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젊은이들은 젊음을 허비하고 있어.
아, 너무하시네. 내가 장담하는데요. 할머니도 내 나이 땐 온갖 말썽 다 피웠을걸요.
어, 어, 나도 춤, 나도 춤.
사, 삼, 이, 일.
<laughs> 귀여워.
공격을 시작합니다.
열심히 있는 거.
어, 뒤에, 뒤에 솜브라 했어요.
일단 무시하고 한번 뛸게요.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디바이킹, 디바이킹.
루슈, 루슈 필. 루슈 짤, 루슈 짤, 루슈 짤. 아나 올라갈게요.
일단 일단
삼 초 뒤에 아나? 삼 초 뒤에 아나?
아하.
아, 안 돼. 아, 나 힐 밴이다.
나 아무도 안 봐줬어.
힐, 윈스턴 힐, 윈스턴 힐, 윈스턴 힐. 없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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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머리로 가네. 루슈 뒤로 가네. 저 늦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솜브라 해킹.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와, 전기 파리채 너무 좋다.
나 불탈 것 같아요.
네, 위도우 나왔어요.
상대 위도우 나왔다.
사탕 드실 분.
내 총알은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고 한다.
heal pack 뺏었어, heal pack 뺏었어.
내가 지킨다.
이엠피 뺏었고.
오른쪽으로 돌아갈게요, 이거. 위도우 어디 있지 근데?
궁극기 충전 중이야. 나 윈스턴 줄까요?
오케이.
오.
잠깐만, 나 거기 안 보여. 나 거기 안 보여.
넌 강해졌다. 돌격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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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짤. 아나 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맞으면 대박이.
송 하나 해킹.
아, 뭐야, 나 피했다고. 아, 나 피했는데. 아,
치료제 필요했다.
설치 완료.
오지마, 오지마, 개새끼들아.
어, 왔어.
엠피 온다.
빠른 정리 안 되나? 다음 턴, 다음 턴.
루시 해킹. 루시 비트 있고.
되나? 되나? 되나?
치료제 필요했다.
죽방 싸대기 엄청 많네.
와, 씨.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죽방 마사지.
상대도 솜브라 나왔다.
어, 루시 딸핀데.
일단 저게 비트 있고.
엥? 레킹볼 때문에
계속 치료해.
나이스. 위도우 짤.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뺐어.
궁극기
조금 맞았는데.
죽지 않아요.
아이고. 뒤에 물린다.
넌 내가 지킨다.
나이스. 솜브라 짤. 위도우 짤. 이거 해줘야 되는데.
뒤에 뒤에 윈스턴. 우리
레킹볼 딸핀데.
아니 다 다 했는데 이거 근데?
레킹볼 재워놨어요 아래다가. 레킹볼 아래다 재워놨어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그거 보고 있지 마세요. 그냥 무시해요. 지었어.
준비 완료.
위도우 필, 위도우 필 갔다.
뭐야 이거?
이 새끼 킹.
위도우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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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총 하나의 에임을 보여주겠다.
그다음 비트 나와요, 비트.
비트 빠졌어. 일단. 이거 윈스턴 빨리 오자.
아, 나.
치료가 필요해. 아나, 계속
저 죽었어요.
트레이킹, 트레이킹.
레킹볼 넣었다.
야, 진짜 저 조금인데 저거.
나이스.
점수 이 대 이.
테둘이래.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부캐로 왔는데 위도우 싸움 개발리니까 쪽팔린가 본데? 육 인 큐에서?
<laughs> 인정하고 인정하는 인정하는 부분?
<laughs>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까 겐지 하는 거 보니까 겐지 못하던데.
우리 이 분만 막으면 돼요?
삼십 초.
첫 거점은 뚫릴 수 있고 두 번째 거점을 두 칸 이상 안 먹히면 될 것 같은.
아직 곁에 있어요.
아, 안 있으면 위치 변한 게 숨길 수가 없어. 아,
저도 거기 올라갈래요, 저. <laughs> 땡꾸요.
오, 사,
상대 위도우 있는 것 같아요. 소리 들리는 것 같거든요.
메르시 거기 있을 때 조심. 정면에 위도우 보이면 빨리.
라인.
이 층에 보이면. 아, 라잔가?
한조. 위도.
필요했다.
이 층 일단 먹었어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위도우 짤. 위도우 짤. 아, 오바!
자, 루시 해킹.
누가 누가 죽은 거야? 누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을 뻔했음.
넌 내가 지킨다.
한조 어디야? 한조 뒤에, 한조 뒤에.
아, 우리 디바.
봤다, 봤다, 봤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을 수 있어요. 짤, 짤, 짤. 나이스 메르시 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을 수 있음. 상대 한조도 지금 방금 죽어가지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내가 살려줄게.
나 위도 보러 갈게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
어허, 거기 힐이 안 돼요. 너무 나간 거 아니야?
위도우 필인데. 어비.
왜냐면 우리 안에 힐러밖에 없거든요.
나 탱 하나 뽕 줄라 그랬는데 다 안 보여.
아,
그럴 수 있지.
하, 저격 조합 똑같네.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아, 제가 참깨라면 냄새.
참깨라면 먹고 싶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또 받았어요? 브리브 열심히 해야겠다.
위도우 보이는 거 말해주세요.
아, 뭐야? 아, 터졌다.
메카 터져버린.
아, 아나 짤.
라인 해킹.
새, 아, 못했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허, 나이스.
라인 해킹.
라인 딸피.
이엠피 있어요.
나이스.
와, 방금 다섯 명 잡았다. 개꿀.
나이스. 파츠 아니에요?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탁월한
아, 탱커 못한다면서.
위도우가 너무 잘해서.
누가?
여기는 여기는 플레잖아요? <laughs>
이거 이엠피 자폭 갑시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 윈스턴 궁은 비빌 때 쓸게요.
네. 이거 자폭 먼저 던져주세요. 자폭 먼저.
네, 말씀하세요.
하나, 아, 근데 이거 말 맞추지? 말 맞추지 그럼?
왼, 왼쪽 위도, 왼쪽 위도.
던져, 던져봐요. 던져봐요. 던져봐. 던져봐. 지금 던져.
같이 던져봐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섹시해! 아, 뭐야, 위도 오른쪽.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한조 개피, 한조 개피. 위도 옆에 한조 개피. 한 대만.
또 다음 턴 마지막 턴인데 윈스턴 뽕 달라 할 때 뽕 줘요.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돌격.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거거든요. 뽕 어, 어, 루, 루슈 제가 지금 잡으면 개이득, 지금 잡으면 개이득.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콜.
아씨, 깜짝 놀래라.
그러니까 루슈가 왜
얘네 망치하고 다 했을 텐데 자탄하고.
버텨보면 궁도 있으니까.
아, 들어온다, 무서워. 망치.
뽕 잠깐만요. 뽕 go, 뽕 go, 뽕 go, 뽕 go, 윈스턴 뽕, 윈스턴 뽕, 윈스턴 뽕.
넌 강해졌다. 돌격해.
라인 할게 라인 할게 라인 할게.
라인 힐 밴. 아, 자리야 딸피.
망치 있어 망치. 어 이게 왜 누워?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안 되나?
네네네네네네.
일어나세요.
라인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하.
재웠어요, 자리야, 자리야, 재웠어요, 자리야, 재웠어요.
위도우 온다 위도우 온다. 상대 위도우 와요. 생각해야 돼. 자폭 나이스다.
계속 치료해.
위도우 오는 거 생각해야 돼요. 위도우 있는 거 생각해야 돼요. 왼쪽 왼쪽.
라인 할게 라인 할게 라인부터.
대기 보자.
어! 아!
라인 할게.
인증샷 오졌네.
라인 힐 밴, 다시 힐 밴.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어 자리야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우리 통 하나였구나.
위치 변환 완료.
어 이거 리퍼 선택 나이스다. 나이스 리퍼. 나이스 리퍼 나이스.
라인 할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했어요.
나노 강화제 거의
죽지 않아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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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넌 강해졌다.
자, 리퍼 가자.
돌격해.
넌 강해졌다.
점수 이 대 삼.
잘했다.
공수 변경.
우리가 삼 분 정도 있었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A만 먹으면 돼. 아 B 먹어야 되나?
네, A 먹고 한 칸, B 한 칸.
한 칸 먹겠어요, 저희?
아니 안 먹혔어요.
기억, 기억이가 안 나.
안, 안 먹혔어 안 먹혔어. 다들 마지막에 집중하느라 못 봤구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삼 분 사십 초 할만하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파츠는 누굴까? 이반가?
디바 아니면 상대 위도우일 것 같은데.
디바? 솜브라는 파츠 먹기 좀 힘들죠?
그쵸?
빡세.
뭐 하시든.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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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위도우.
모두
라인에.
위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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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에요. 왼쪽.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삼삼 아니에요.
위도 땅 아래. 위도 훅 빠졌어요. 후, 후. 위도 훅 빠졌어요. 후.
어디지? 안 보여.
와.
디바케어.
야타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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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야타짤 얘네 야타짤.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루슈 피따길 루슈 피따길 루슈 짤 루슈 짤.
라인 볼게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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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브리할게 브리할게.
브리 브리 짤 브리 짤.
브리, 브리.
그 다음에 라인 그 다음에 라인.
라라라라라라라라.
아 근데 천천히 잡으면 되겠다 그냥. 오 룰루룰루.
뭐야?
엄살 부리지 마.
나이스.
안녕.
루시 비비러 온다.
나 뭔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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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소리 들린다. 이거 잡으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 어어 아 아이고.
저 저 뽕도 있어요.
빠르다 빠르다.
아 씨발 안 잡히네.
귀여워.
<laughs> 아 리얼.
미치겠다 진짜.
바로 뛸게요 이거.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이건 보이면 뽕 줄게.
야타짤 야타짤 야타짤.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어 뭐야?
브리 짤.
위도 위도 위에 있어 위에.
유도 잡았어 유도 잡았어. 우리도 나이스.
잘해, 잘해, 잘해,
우리도 잘한다.
힐 밴 나이스.
킬미.
못 나와야 될지더라.
나이스.
나이또 나이또.
아 유기킬 유기킬 확실히 개빡세긴 하다.
열.
최고의 플레이.
디바가 나왔네.
우리가 아까 우리 그거
이거 숟가락으로.
이엠피에 삼 인 달려 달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개피.
나이스.
아.